오른쪽 그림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미리 풀어보신 친구들은 좀 어렵다라고 말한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자, 우선 문제풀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미리 좀 설명해 드릴 내용이 있어요. 자, 삼각형 하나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 삼각형에서 안에서 만들어지는 각이 있죠. 이 각을 우리가 안내자를 써서 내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삼각형의 변 하나를 쭉 연장시켜서 만든 이 선분과 삼각형 한 변이 이루는 각이 또 있죠. 이 각을 우리는 외각이라고 해요. 바깥 외자를 써서 외각이라고 합니다. 자, 이 내각과 외각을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요. 자, 이 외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이 바로 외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이 각을 우리가 60도라고 하고 이쪽 각을 50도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바깥쪽에 이 외각의 크기는 60 더하기 50, 즉 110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은 내각의 크기 어떻게 구하죠? 네, 180도에서 60도와 50도를 빼주시면 되죠. 60 더하기 50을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몇 도가 되나요? 네, 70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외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해야 되나요? 180도에서 누굴 빼면 되죠? 여기 이웃하고 있는 내각인 70도를 빼주시면 되거든요. 그 70도를 뺀 남은 각의 크기가 바로 110도가 되는 이웃하지 않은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외각의 크기는요. 이웃하지 않은, 이웃한 각은 누구예요? 여기 70도죠. 자, 그래서 이 70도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각의 크기의 합이 외각이 된다 라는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난감할 것 같아요. 자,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인데 사각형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사각형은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불필요한 각이 포함이 되거나 또는 우리가 포함시켜야 될 각, 지금의 경우에는 미음각이 빠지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요. 자, 방금 앞에서 설명드렸던 외각의 크기를 좀 이용해서 구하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여기 각 니은이 있죠. 아, 기역부터 볼까요?
자, 그럼 이웃하지 않은 이렇게 이제 두 각이 있어요. 자, 이 각에 이름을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A라고 하죠. 그럼 얘는 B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각은 뭘까요? 자, 우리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이룬 각에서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는 같죠. 그러니까 얘는 B입니다. 그죠? 자, 여기는 우리가 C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뭘까요? 네, C가 되겠죠. 여기를 D각이라고 한다면 이 각도 D가 돼요. 여기는 그러면 E, 그럼 얘도 E가 되겠죠? 여기를 F, 그럼 얘도 F가 돼요. 여기를 G, 그럼 이 각도 G가 되고, 그리고 요 남은 각은 네, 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 안쪽에서 만들어지는 도형이 있어요. 어떤 도형이냐면 바로 요거죠. 자, 이 도형은 이름이 뭘까요? 변의 개수를 세주시면 됩니다. 변이, 아이고, 원이 돼버렸네요. 네, 변이 7개예요. 자, 7개라면 칠각형이 되겠죠. 자, 여러분 이 칠각형 7개의 각의 크기의 합 구할 수 있을까요? 네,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칠각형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는 변의 수에서 2를 빼주시면 돼요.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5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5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요. 180 곱하기 5를 해주시면 이 칠각형, 내각이라고 표현할까요? 네, 안쪽에 있는 각들의 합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몇 도가 될까요? 네, 900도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 안에 있는 각을 우리가 문자로 나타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각의 크기는 이웃한 각은 비읍이죠. 그럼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은 누구냐면요. 기역 더하기 A예요. 그죠? 자, 이 각은요. 이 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의 크기의 합이니까 역시 니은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고요. 자, 이 각은 어때요? 디귿 더하기 C가 되겠죠. 자, 요 각은요. 리을 더하기 D가 되고요. 이쪽 각은 미음 더하기 E가 되고 여기는 비읍 더하기 F, 마지막 이 아이는 시옷 더하기 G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잘 따라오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안쪽에 구성되어 있는 이 각의 합이, 그러니까 기역 더하기 A 더하기 그 다음 니은 더하기 B 더하기 디귿 더하기 C 더하기 리을 더하기 D 더하기 그리고 미음 더하기 E가 되겠죠? 그 다음 더하기 비읍 더하기 F 더하기 시옷 더하기 G. 이들의 합이 몇 도라는 거예요? 네, 이들의 합이 900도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누가 빠져야 될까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의 합이거든요. 그러니까 A, B, C, D, E, F, G 각이 빠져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다음 단계에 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 보시면 180도가 되죠. 다시 해볼까요? 여기가 180도예요. 여기도 180도죠. 그 다음 여기도 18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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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도 180도, 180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180도가 지금 모두 몇 개 있나요? 7군데니까 7개가 있겠죠. 여기에서 지금 우리 이 안쪽에 각들이 있죠. 초록색으로 색칠하고 있는 이 각의 합이 우리 방금 900도다라는 걸 알았잖아요. 여기에서 900도를 빼주시면 A, B, C, D, E, F, G 각의 합이 나오겠죠. 자, 180 곱하기 7 이것을 이렇게 좀 계산 과정을 좀 생략을 할 수 있는데요. 900이 아까 180 곱하기 5였잖아요. 187개에서 185개를 빼면 182개가 되죠. 즉 360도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A, B, C, D, E, F, G의 합이 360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의 합은요. 전체 900도에서 360도를 빼주시면 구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540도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